안녕하세요, 에담입니다. 우편은 아까 소개가 끝났고 이제 택배 두 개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일 부, 이 부로 나눠질 거예요. 일 부에 한 포토북, 두, 이 부에 또 한, 토, 한 포토북 이렇게 소개해 드릴 건데 먼저 위드챗님께서 진행하신 포토북 먼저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 이거 정체불명의 포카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이게 아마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. 일단 모르겠지만 아직 물어보질 않아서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근데 진짜 이뻐요. 뒷면은 이렇게 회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쁘죠? 이렇게 덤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분이 진행하신지도 잘 모르겠어요. 안 적혀 있어서. 아니 이거 포토북 제목이 With You예요. 그 틴 케이스가 없이 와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솔직히 포토가, 포토카드 양이 이 정도밖에 없으니까 틴 케이스에 넣기 좀 애매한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뒷면 소개해드릴게요. 이렇게 With You 이렇게 있고 아트지 재질이고 예전부터 어, 이거 진짜 이뻐. 저 근데 포토북을 되게 많이 샀었는데 <clears throat> 이거 입꼬리 진짜 이뻐요. 예전에 진짜 많이 샀었어요. 일곱 권 있어요. 세 권 막 종대 포토북 세 권 일괄로 다 막 양도받고 하고 그러기도 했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종대 포토북이 일곱 권이랑 있고 그리고 막 예전에 되게 팬페이지 굿즈를 되게 많이 샀거든요. 트위터에서 판매하시는 그런 거. 그래서 다이, 종대 다이어리도 있고 막 캘린더도 있고 진짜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솔직히 가격이 좀 비싸서 비공구 사다가 이 포토북을 산 이유가 좀 있으면 나올 텐데 일단 이거는 유광이에요. 근데 뒷면이 그냥 종인데 폴라로이드인데 제가 폴라로이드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, 진짜 이뻐. 폴라로이드를 진짜 좋아해서 그냥 뭔가 애들 순간순간을 나타낸 것 같은 거랄까? 그래서 폴라로이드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그다음 이거는 전차스. 보시면은 진짜 귀여워요, 이거. <laughs> 짱이죠? 시골 소년 그런 것 같은데. 싱누님이실 거예요. 제가 예전에 트위터를 했어서 웬만한 트위터 분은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트위터 팬아트 분은 좀 잘 알고 있는 편이라서 이건 부채.
종대. 저는 개인적으로 종대 혼마분들 중에서는 위드채님이랑 이거 진행하신 분이랑 김오빠님이랑 그다음에 그분 드림캐쳐님 그렇게 좀 좋아하고 있어요. 그분들 사진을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. 그 소년의 고백님도, 소년의 고백님은 되게 종대를 따뜻하게 찍으셔서 이건 미니 브로슈어거든요. 되게 작게 브로슈어는 좀 큰, 브로슈어는 좀 큰 건데 이건 미니예요. 자그만하게. 이 팬사트 진짜 이뻤어요. 이것도 이쁘고 이렇게 <laughs> 오리 같죠? 되게 이뻐요 진짜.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대망의 진짜 귀여운 거 소개해드릴게요. 제가 산 이유가 여기서부터 나오는데, 아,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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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디브이디 이렇게 위드에 이렇게 있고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들어가 이렇게 있고 일단 자, 이 포토북을 산 이유가 드디어 나왔어요. 이거 인형 그 채 뭐더라 이게? 챗냥이 챗냥이. 이거는 전차스 그리신 분 있잖아요. 전차스 도아노 분이 해주 그리신 건데 진짜 귀여워요 이게. 근데 이게 이거 포함해가지고 포토북을 잘 안 팔더라고요. 진짜 안 팔아서 좀 비싸게라도 양도 받고 싶었는데 다 안 팔아셔, 안 팔으셔서 그냥 종대 포토북 위드첸 그냥 이거 빼고도 그냥 포토북 사려고 돌아다녔는데도 없어서 포기하고 있다가 어느 날 양독을 봤어요. 이것까지 포함했는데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삼천 원에 파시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솔직히 좀 사기인 것 같아서 그래도 혹시 신고할 마음으로 입금은 하긴 했는데 이렇게 진짜였습니다. 괜히 그분께 죄송하네요. 이거 챗냥인데 이렇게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진짜 귀엽죠? 그리고 보시면 궁둥이가 짱 귀엽게 튀어나와 있어요. 진짜 이거 찾느라고 양도만 찾느라고 진짜 힘들었는데 진짜 귀여워요. 막 얘 인형 따로 파시길래 제시도 하고 그랬어요. 그 얘한테 갑자기 막 진짜 갑자기 얘 갖고 싶어서 찾다가 겨우 양도 받았어요. 이렇게 챗냥이 있고 그 챗냥이가 거의 다 해먹었죠 진짜. 그때 왜 제가 안 샀을까요? 살라고 했는데 입금기간도 막 놓치고 그랬는데 이거는 포토 포스트 포스터 포스터를 세 장 있고 일단 이거 되게 이쁘죠? 뭔가 약간 상남자 같은 분위기예요. 애기애기한 게 없는 그런 거. 그다음에 이렇게 비에 젖어서 노래하고 있는 거랑 이거는 좀 커가지고 소개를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윙크하고 있는 거예요.
윙크하고 있어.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포토북 이렇게 있는데 With You라고 이렇게 적혀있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사진은 대체적으로 다 괜찮아요. 근데 전 이런 사진을 되게 싫어하거든요. 이런 거. 이렇게 하얀 색깔 이렇게 있는 거. 그냥 딱 꽉 채웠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좀 그런데 좀 자그맣게 나와야지 이쁜 사진이 있는, 이쁘게 보이니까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있고 두께는 이 정도. 좀 두꺼워요. 이게 약간 하자가 있긴 한데 하트에 With You라고 적혀있고 <laughs> 이야. 위드첸 포토북 뒷면 이렇게 이거 되게 이뻐요. 드첸넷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종대 포토북 한 개는 소개 끝났고 또 다른 한 개도 이 부로 찾아뵐게요. 이상 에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